현재 베트남에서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는 체험을 몸소 제대로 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코로나 해제 직후 베트남에 가장 많은 여행객을 보내던 한국 관광객을 최근 매우 푸대접하다가 오히려 베트남에서 훨씬 더 제대로 당하는 국면이 생기면서 뒤늦게 후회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현재 베트남에 여행 간 한국인들에게 어떠한 일이 생기며 베트남이 무슨 일을 겪고 후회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코로나 기간에 베트남은 수출과 여행에 기대고 살던 경제가 그야말로 초토화된 건 잘 알려져 있습니다. 베트남 중소기업의 7, 80%가 코로나 기간에 폐업 혹은 문을 닫았거나 매출이 곤두박질 쳤습니다. 그러다 보니 베트남 당국은 누구보다도 국경을 빠르게 개방하고 관광객을 모객했습니다. 그 가운데 베트남이 가장 러브콜을 보내며 특별한 프로모션을 하겠다는 국가는 바로 한국이었죠. 알다시피 베트남이 이렇게 한국에 공을 들이는 이유는 베트남 경제를 한국이 떠받치고 있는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 하나만으로 베트남 GDP의 20% 이상을 책임져주고 있는 그야말로 구세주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에 자연스럽게 베트남 청년들은 삼성 취직이 꿈이며 한국을 부자 국가로 여기고 있기도 합니다. 최근에도 베트남 관광객이 한국에 들어와 단체로 잠적해버리는 것도 부자 국가에서 돈 벌자는 이유이죠. 그러다 보니 베트남은 다른 나라보다 훨씬 빠르게 한국인 관광객을 모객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베트남 푸꾸옥 여행 유치위원회에서는 한국인들을 신처럼 받들겠다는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렇게 베트남에서 한국에 대한 관광 이벤트를 적극 추진하고 국경을 개방하다 보니 한국에서도 자연히 코로나 직후에 베트남에 가장 많은 여행객이 방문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현재는 일본 국경 개방 이후 일본에 가장 많이 간다고 조사되긴 합니다만 작년만 해도 베트남 비율이 높았죠. 일각에서는 코로나가 터진 다음 곧바로 한국인 입국을 금지시킨 베트남이 괘씸하다는 말이 있었습니다만 여행 가자는 욕구가 폭발한 한국인들은 가장 제한이 없는 베트남에 몰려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인플레이션이지만 동남아권이라 물가도 저렴하고 바캉서 한류 열풍이 불어 호감을 사기도 한 것이죠. 특히 작년에는 다시 다낭의 경우 경기도 다낭시라는 이름이 붙는 게 아닌가 할 정도로 관광객이 많았습니다. 한때 베트남 여행 붐일 때는 다낭에는 매일 35대의 비행편이 날아갔으며 한국인들로 발디딜 틈이 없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베트남 다낭은 물론이고 베트남 곳곳에서 한국 여행객 주의보가 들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베트남 각지에서 한국 여행객들이 코로나 이후 새로운 방법으로 사기를 당한다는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한국인들은 이 때문에 베트남 공안에 신고하는 등 대처를 하고 있지만 여전히 어려움은 지속된다는데요. 불과 지난주 다낭에서 택시 기사가 한인 여행객을 상대로 바가지를 씌운 사례가 잇따라 주의가 요망됩니다. 현지 매체인 VN 익스프레스에 따르면 다낭시 여행국 산하 방문객 지원센터는 이틀 전 한국인 여성 H씨에게 택시비로 낸 금액 중 210만 동, 약 11만 4천 원을 반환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H씨는 지난해 12월 27일 다낭공항에 도착해 현지인이 모는 택시를 타고 호텔까지 4.5km 구간을 이동한 뒤 요금으로 정상 가격의 10배가량을 지불했습니다. 현지 공안은 H씨의 신고를 받고 택시기사를 불러 바가지를 씌운 사실을 자백받았습니다. 같은 달 28일에도 다낭공항에서 한국인 여행객 2명이 택시를 타고 4km 구간을 이동한 뒤 기사로부터 72만 동 3만 9천 원을 달라는 요구를 받았다는 내용의 신고가 공안에 접수된 바 있습니다. 베트남 다낭시는 코로나 이후 한국인들의 방문을 가장 학수고대한 여행 장소이기도 합니다. 자연히 다낭시에는 제발 한국인이 찾아달라고 읍소했고 최고의 서비스로 보답하겠다고 했으며 특히 식당 등 다양한 상점에서는 한글 메뉴판을 준비하는 등 한국인을 맞을 준비가 끝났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택시기사 요금 사기 문제가 다시 등장하면서 한국인들을 등치기 시작한 겁니다. 작년 귀국 시 코로나 검사를 할 때 이상한 병원으로 인도해 높은 요금을 청구하며 문제가 된 적이 있었고 한국인들은 과다하게 코로나 검사 비용이 청구되는 병원에 끌려가서 한 명당 수십만 원을 냈습니다. 여기에 이제 코로나 검사가 끝이 나자 서서히 택시 쪽으로 사기가 번져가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온 모습이죠. 한국 입장에서는 황당하기가 그지 없는데요. 분명 최고의 서비스로 모시겠다고 해놓고는 다시 이렇게 기다렸다는 듯이 각종 신종 사기와 해묵은 택시 사기가 판을 치는 형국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베트남 여행을 손절하자는 의견도 나오고 마침 다양한 국가들이 서서히 국경을 개방하면서 동남아에서는 태국이 베트남 자리를 대신해 1위로 올라가는 상황이 연출된 모습입니다. 많은 이들은 베트남에서 기분 좋지 않은 경험을 해 다시는 가고 싶지 않다는 글들도 올라오는데요. 일각에서는 베트남이 장기적으로 보고 한국인에게 좋은 서비스를 선보여야 관광객을 잃지 않으며 이러한 모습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르는 것과 다름없다는 의견도 제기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베트남에서 한국인에게 사기를 치는 상상치 못한 이유와 배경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베트남은 최근 한국 여행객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국가가 온다고 여겼습니다. 바로 중국이 여행을 개방했기 때문인데요. 중국은 제로 코로나 정책을 끝내고 해외여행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한국과 미국, 유럽 등에서는 중국이 코로나가 심각하다며 단기 비자 발급 제한 혹은 PCR 검사를 했고 중국 당국과 언론은 자존심 상해하면서 한국 등의 단기 비자 발급 거부 맞불을 놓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베트남은 이것을 기회로 봤으며 베트남에는 아무런 제한도 없다며 대대적으로 환영했습니다. 특히 중국 여행객은 3년간이나 봉쇄당해서 보복 소비를 하러 온다는 것에 군침을 흘렸습니다. 태국, 베트남 등 다양한 동남아 국가들이 중국의 관광객들을 유치하기 위해 심혈을 기울였으며 일부 국가에서는 꽃다발을 목걸이에 걸어주는 등 중국 관광객을 대우해주겠다고 여긴 것입니다. 그 가운데 이제 한국 관광객에 대한 푸대접이 동시에 등장하며 등한시한다는 말이 나온 것이죠.
베트남 당국에서는 세계 최대 해외 여행객을 보유한 중국 관광객을 최고로 모시겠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실제 통계에서 중국 관광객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뿌렸습니다. 중국 문화관광부 자료에 따르면 2019년 중국 본토 밖으로 해외여행을 떠난 중국인은 1억 5,500만 명이었고 글로벌 자산관리회사 나틱시스에 따르면 중국인 여행객은 그해 전 세계 관광 지출의 16%를 차지했는데 이는 2010년에 2배에 달하는 등 중국인들이 쓰는 돈 규모가 매우 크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베트남은 2019년 중국인 관광객 580만 명이 방문해 전체 해외 여행객의 3분의 1을 차지했으며 중국 당국은 지난 6일부터 동남아시아 국가를 포함한 20개 국가로의 자국민 해외 단체 여행을 허용했습니다. 이제 동남아 국가들이 중국 관광객을 맞는 데 있어서 경쟁에 들어가게 된 상황입니다. 그런데 베트남에서는 곧 이렇게 몰아닥치는 중국의 단체 여행객의 큰 문제점을 통해 고민에 빠지는데요. 우선 이제 해외여행을 떠난 중국인 중 상당수는 패키지 관광객이라는 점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동남아 국가들은 중국의 저가 패키지 상품 유입에 놀라고 있다고 진단합니다. 중국인 저가 패키지 관광객들은 그들이 여행사에 지불하는 비용이 관광지의 지역 경제로 유입되지 않기 때문에 이른바 0달러 관광이라는 조롱의 대상이 되어왔고 관광지 지역 경제에 도움은 되지 않으면서 해변이나 사원 등 명소들이 이들로 인해 붐벼 불편만 초래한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지정된 장소로만 쇼핑을 다니거나 물건을 구매하는데 그것도 사실 중국인이 운영하는 곳입니다. 따라서 중국 내부에서만 돈이 도는 상황이고 결국 그 나라와 지역에 도움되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한국인 여행객들이 현지에 쓰는 돈하고 차원이 다르며 민폐만 끼치는 여행인 것이죠. 게다가 각종 여행지에서 단체로 비매너 행동을 보였고 이는 유명 관광 명소의 사회 문제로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중국 정부가 단체 관광을 허락하기 시작하며 등장한 여행 상품은 또 그것이었는데요. 중국 여행사들이 내놓은 패키지 상품은 가격이 매우 싸 많은 중국인이 쉽게 이용할 수 있을 걸로 판단된 겁니다. 예를 들어 베트남 다낭 나짱 등을 돌아보는 닷새짜리 여행의 경우 평균 가격은 하루에 10만원도 안 되는 800만 동, 약 43만원 정도로 전혀 부담이 없는 수준입니다. 또한 여행 상품서에 따르면 소비는 여행사가 미리 지정한 업소에서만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 태국 푸켓 관광청은 중국인들로 북새통을 이뤘지만 경기 부양은 제한적이었고 관광객 밀도가 높아져 불쾌감이 커지면서 여행지에 대한 매력을 떨어뜨려 오히려 피해를 봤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현지에서는 이처럼 중국인 단체 여행객에 비호감을 내비치지만 일단 재개를 환영을 했던 것입니다. 당장 베트남은 관광산업에 일단은 숨통을 틔우고 찬밥 더운밥 가릴 때가 아니라는 의견을 냈습니다. 그러나 아니나 다를까 중국 관광객들은 지역경제에 거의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만 재확인한 상황이고 그 과정 가운데 애꿎은 한국 관광객이 눈에 띄면 오히려 덤태기를 씌우는 악순환이 반복된 것입니다.
중국 관광객들은 돈을 쓰지 않지만 한국 관광객은 부자니 바가지를 씌운다는 발상이 지속되는 것입니다. 베트남 관광청 등 동남아 국가에서는 이러한 중국의 0달러 관광을 철저하게 배제해야 한다며 고급 서비스로 질을 올리고 여행객들이 돈을 많이 쓰게 하는 양질의 관광지를 만들자고 하면서 이제 와서 다시 한번 애절한 목소리로 주장합니다만 한국 관광객들은 이미 발걸음을 돌리는 국면입니다. 애초에 투명한 택시요금 체계와 바가지 자체를 철저히 근절했어야 한다는 후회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